이제 인팁을 짝사랑하는 분들이나 혹은 썸을 타고 있는 분들이 인팁의 어떤 말 때문에 헷갈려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본 유형이 어떤 말이냐면 그냥 궁금해서 였어요. 어떤 질문을 던진 상황에서 이 질문을 왜 한 거야? 라는 다시 역질문이 들어오거나 혹은 본인이 아, 이거 그냥 궁금해서 질문해본 거야 라고 말을 하는데 상대방은 이걸 쑥스러워서 그런다 라고 생각을 자주 하더라고요. 혹은 미안해서 이런다 라고 오해를 하는데 실제로 인팁은 그냥 말 그대로 호기심 때문에 그런 걸 물어본 거거든요. 예를 들어 너 연애할 생각 없어? 질문 같은 것도 뭐 잘 하진 않겠지만 만약 한다면 그 사람에게 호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궁금해서 하는 말이거든요. 한번 예시를 들어보자면 너 연애할 생각 없는 거야? 그거 무슨 뜻이야? 아, 그냥 궁금해서. 이런 식으로. 근데 아, 궁금해서는 정말로 궁금했기 때문에 나 쑥스러워서 그걸 숨기려고 질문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 사실 자체가 궁금해서 그렇게 대답을 한 거거든요. 호기심 때문에 나에게 어떤 걸 물어본다면 어떤 의도도 없이 정말로 호기심이 들었을 수밖에 없다. 차라리 오해를 할 거면 그렇다면 이 호기심은 왜 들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 나한테 아무 관심도 없는 사람이 설마 막 내 연애사를 물어보겠냐. 차라리 이게 더 의미 있지. 이렇게 쑥스러워하는 걸 보니까 나한테 마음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게 더 현실적으로 맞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은 뭔가 뭐 아무튼 좋은 정보가 됐으면 생각을 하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